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 자리에 앉으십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부활절 아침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손은 왜 다쳤어요? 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미국 토크쇼의 유명한 진행자, 지금은 이제 음, 세상을 떠난 분인데 래리 킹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어, 정말로 많은 사람들을 토크쇼에 초대해서 인터뷰를 했어요. 특히나 이제 미국의 역대 대통령들을 거의 그의 생애 속에서 레이건 대통령부터 트럼프 대통령까지도 다 이제 그 쇼에서 소개를 하고 이야기를 나눴던 사람입니다. 그에게 어떤 사람이 질문을 했습니다. 래리 킹에게 역사상 한 인물을 선택해서 인터뷰를 할 수 있다면 누구를 선택하겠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래리 킹이 예수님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질문을 합니다. 그럼 예수님에 대해서 무엇이 궁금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래리 킹이 말하기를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묻고 싶다. 정말로 예수님이 처녀의 몸에서 태어난 게 맞나 확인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답이 역사를 결정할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정말 동정녀 탄생이 맞다면 예수님의 역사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임재로 우리 가운데 있는 분이 성육신하신 분이 분명하다라는 거죠. 역사가 결정되고 확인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 또 다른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주보에 있는 그림에도 나와 있지만 한 소녀가 따뜻한 봄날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터뷰하는 것 같아요. 이 한 소녀가 물끄러미 예수님의 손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묻습니다. ¿Qué pasó con tus manos? 당신 손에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손은 왜 다쳤어요? 라고 소녀가 해맑게 묻고 있습니다. 오늘 이 어린 소녀의 질문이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그분의 손에 왜 아직도 못자국이 있는 걸까? 그 상처는 왜 그대로 남아 있어야 할까? 그 상처가 우리에게 말해 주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이십 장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는데, 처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났을 때 제자들이 놀라고 또 기뻐하죠. 예수님 부활하신 게 맞으니까. 우리가 주를 보았다라고 기뻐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주를 보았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제자들과 달리 주님을 보지 못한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도마라고 하는 제자입니다. 그래서 도마는 이야기하기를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라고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인지 팔 일이 지난 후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한번 제자들이 있는 그곳으로 오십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이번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도마에게 이르시되, 오늘 이십칠 절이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듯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전히 그 몸에 상처 자국을 가지고 부활하신 까닭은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지만 그 몸에 상처가 그대로 있었고 그 상처는 도마의 의심에 대한 대답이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도마는 그 상처를 보고 말합니다. 오늘 이십팔 절의 말씀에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하신 주님이시지만 그 영광스러운 몸에 흠 없이 완전함, 그 모습이 아닌 상처를 남겨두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제가 만약에 예수님처럼 부활해서 새 몸으로 날 수 있다면 저는 무엇보다도 젊어지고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왕이면 더 핸섬해지면 좋겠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고통받았던 흔적 그대로, 상처 입은 흔적 그대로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의 몸은 완전히 새 몸이 되었어요. 제자들이 있는 방에 문을 걸어 잠그고 있는데 어느 순간 예수님이 마치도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시공간을 이동하듯 혹은 벽을 지나오듯 그곳에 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몸과는 다른 몸이에요. 그냥 죽기 직전의 모습으로 그대로 그냥 부활하신 게 아니라 새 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손에, 그 발에, 그 옆구리에 상처만은 그대로 남겨둔 채 예수님이 새 몸이 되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왜일까요? 의심하는 우리를 위해서, 믿음을 놓친 우리를 다시 부르기 위해서 주님은 그 상처 자국을 그대로 간직한 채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그 상처는 우리들에게 믿음의 근거가 되어져요. 또한 그 상처는 두 번째 의미는 주님이 나타내신 사랑의 흔적입니다. 예수님의 상처는 단지 증거, 아, 예수님이 부활한 게 맞구나라는 증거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사랑의 흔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손에 난 못자국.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이 못을 선택하셨고 예수님이 못 박히시는 것 같지만 예수님이 못 박으신, 그래서 예수님과 손, 예수님의 손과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 나무 사이에 의문에 쓴 증서, 곧 저와 여러분의 채무 증서, 그 죄의 목록들을 가리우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주님은 당신이 고통당하시는 과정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끝까지 사랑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지고 있는 부활의 몸에 있는 그 상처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사랑의 흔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의미는 그 상처는 용기로의 부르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보세요. 이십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그냥 단순히 믿어라 라는 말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라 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 도마가 내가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으면 믿을 수 없어 라고 말했던 이유는 예수님을 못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을 보긴 보았는데 예수님을 보긴 보았는데 믿음으로 살아내지 못하는 다른 제자들 때문일 가능성이 많아요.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을 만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 몸에 손대지 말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몸이 몸에 손을 댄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이 직전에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라고 두 번이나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팔 일이 지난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확인했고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제자들은 평안을 누렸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문을 닫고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도마는 그 제자들을 보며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예수님이 평안을 말씀하셨고 우리가 예수님을 보았다라고 너희가 얘기하는데 너희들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맞냐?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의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주님을 만났다면, 주님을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있다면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끊쳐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우리 가운데 요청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몸의 상처를 보여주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상처를 봐라. 이 상처를 갖고 내가 다시 부활했다. 다시 살았다라는 거죠. 그러니 너희들 두려워하지 마라. 나도 고난을 당했지만 이겼다. 너도 고난이 있겠지만 나처럼 너도 이길 수 있다 라고 주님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예수님의 몸에 난 상처, 부활하신 몸에 그대로 있는 상처 자국은 저와 여러분이 용기를 내어도 좋겠다라는 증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우리에게 이렇게 적용해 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주님께 물어야 돼요. 주님, 왜 손이 다치셨어요? 주님, 왜 손이 다치셨어요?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너 때문이란다. 너 때문이란다.
너를 위해서 내가 죽었고 너를 잃을 수 없어서, 내가 너를 포기할 수 없어서 너를 끝까지 붙잡느라 난 상처이고, 너에게 믿음을 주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주고 싶어서 내가 이 상처를 가졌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임스 보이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Satisfied faith, 충분한 믿음이라는 표현이에요. 만족한 믿음이라는 표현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에 너무나도 충분한 정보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데 있어서 정보가 부족한 게 아니라, 근거가 부족한 게 아니라 용기가 부족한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데 믿, 믿을 만한 근거, 이유, 그 증거들은 우리가 갖고 있는데 믿음을 살아낼 수 있는, 믿음으로, 믿음을 삶으로 이뤄낼 수 있는 용기가 우리 가운데 있느냐라고 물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진실을 받아들일 용기, 내가 죄인임을 고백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린 분, 그분 앞에 우리의 삶을 헌신하여 내어드릴 수 있는 용기, 그 용기가 우리 가운데 있느냐라는 것이죠. 눈으로, 눈으로 그 손의 못자국과 창자국을 확인해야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가슴으로 왜 그 손에 상처가 났는지 물어야 합니다. 도대체 왜 예수님의 손에 상처가 있는가? Qué pasó con tus manos? 주님의 상, 주님의 손에 일어난 일이 무슨 이유입니까? 라고 물어야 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도마가 확인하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이 진짜로구나. 주님의 손의 상처를 통해서 확인합니다. 그 이전에 도마에 대한 이야기는 다른 성경에는 없는데 요한복음에만 나오거든요. 그 앞부분, 오늘 본문의 앞부분에는 요한복음 십사 장에 도마의 이야기가 나와요. 예수님이 너희가 나의, 내가 가는 길을 안다 그러니까 도마가 우리는 모르는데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그 손의 자국을 통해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비로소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도마가 이 사건 이전에 또 예수님을 예수님과 관련되어서 나온 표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이후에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기 위해서 베다니 마을로 가려고 할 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죽으러 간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때에 도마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여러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도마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시간적으로 거꾸로예요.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주님이 가시는 길이라면 내가 함께 가겠습니다. 그랬던 도마가 십자가 앞에서 도망쳐 버렸었거든요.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 그, 시, 그 주님의 손에 그 못자국 상처를 확인하고 나서 이제 도마는 거꾸로 이야기하면 주님의 부활하심이, 그 말씀이 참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이 가시는 그 길을 가려고 결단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길의 사람이 되어서 마침내는 외경 가운데 도마 행전이라는 성경이 있는데 그 외경 도마 행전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도마가 인도에 가서 순교하기까지, 그가 주님께 말씀했던 것처럼 죽기까지 주님을 따라가는 자가 되어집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앎도 필요하지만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는지, 그 손에 난 상처가 의미가 무엇인지 알아야 하는 것이고, 그 상처의 의미를 알게 되어질 때 저와 여러분은 이제 우리의 앎이 삶으로 이어지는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안에서 그 사실을 확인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와 이유를 깨달아 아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단계를 이야기할 때 은사적인 만남이라는 이야기가 있고 인격적인 만남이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오늘 새가족이 등록을 하셨는데 새가족 모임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난 경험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요. 여러분, 은사적으로 만났다는 것은 하나님이 진짜구나라고 알고 그 앎은 우리에게 믿음을 가져옵니다. 그런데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오늘 도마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 되었을 때 우리는 인격적으로 나와의 관계성 속에서 예수님이 나의 주님 되심을 고백할 때 우리는 도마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주님을 따라가는 일들을 선택하며 그리고 주님을 위하여 기꺼이 죽기까지 충성되이 순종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곧 저와 여러분이 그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을 아는 것만이 아니라 그 손에 있는 상처의 의미를 알게 되어질 때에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따라 살 수 있고 저와 여러분이 기꺼이 주님을 위하여 이 땅의 밀알로 희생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의 삶 속에서 부활 예수님에 대한 알므로 말미암는 믿음, 이것이 우리의 시작이겠지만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왜 그 부활하신 몸에 여전히 상처 자국을 가지고 부활하셨는지 그 의미를 다시 새기시면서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용기 있는 신앙 되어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